그처럼 위선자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이 잠궈버린 하늘나라의 문인데 그것을 열고 닫을 수 있는 다윗 가문의 열쇠를 베드로에게 준다는 말씀으로 해석됩니다. 유대 가르침에서 맺고 푸는 것에 대해 많은 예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르치는 권한과 공동체에서 제외하는 권한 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다른 장에서, 마테오의 다른 장에서 18장에서 맺고 푸는 권한이 모두 제자들에게 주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세상에서 맺은 것은 하늘에도 매여 있고 세상에서 푼 것은 하늘에도 풀려 있을 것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 마태복음 18장인데, 하지만 천국의 열쇠는, 하늘나라의 열쇠는 이 문장의 맥락으로 살펴볼 때 오로지 베드로에게만 주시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천국 문을 지키고 있는 분이 베드로 사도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베드로 사도가 있는 그 바티칸 성당에 가면 큰 광장에 한쪽엔 바오로 사도 있고 한쪽엔 베드로 사도 있는데 그 열쇠를 이렇게 큰 손으로 들고 있는 그런 상을 보지 않습니까? 예. 수난예고입니다. 세 번에 걸쳐 수난예고를 하는 마테오의 이야기를 알게 됩니다. 16장 우리가 읽은 그곳이고 17장에서도 나오고요. 20장에서도 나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것이 첫 번째 수난예고가 되겠는데요. 이 첫 번째 예고는 수난과 죽음이 복음의 새로운 차원을 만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당신의 사명에는 고통과 심지어는 죽음까지 따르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 하느님 아버지에 의해 영광을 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제 막 반석 위에 당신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신 예수님께서 가실 곳은 올라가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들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수난과 죽음을 당할 것이다 하고 밝히시죠. 백성의 모임인 교회가 자리 잡아야 할 곳은 당연히 하느님의 도읍이기에 하느님의 도읍, 도성, 하느님의 영원한 도성 예루살렘이죠. 비록 이곳 변방, 최고로 예루살렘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변방에서 교회는 시작하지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도 의심 없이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를 세운 스승이, 우리의 스승이 백성들의 지도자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음까지 당해야 한다는 것은 납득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스승을 따르는 자신들의 운명도 같을 것이, 그렇죠. 그들의 반석 위에 세우겠다는 그 교회, 바로 예수님 자신인데 그분이 백성들의 원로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다면 그 분이 세운 교회, 즉 이 제자들도 결국 같은 운명을 당할 것이다 하고 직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의 말씀이 여기까지만 들리는 겁니다. 뒤이어지는 사한날에 되살아나신다는 언급까지는 들리지 않게 되고 그 죽음과 사한날의 부활의 예언의 말씀을 이해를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죽음과 사한날의 부활 또는 예언의 말씀은 사실적으로 호세아서 6장에서 이미 예언되어져 있는 그런 것이에요. 이 메시아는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제자들은 그런 내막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못 받아들이는 거죠. 안 됩니다 하고 가로막는 거죠. 마옵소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즉시 또 예수님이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광야에서 유혹을 받으신 후에 사탄에게 하신 말씀이 연상이 되어집니다. 그렇죠? 사탄아 물러가라. 마태복음 4장에 나오는 얘기인데, 더욱이 이 원전 마르코에는 없는 이야기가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똑같은 이야기가 마르코에서도 언급되어지는 것을 원전으로 삼았는데 그것에 덧붙여서 너는 나의 걸림돌이다 하고서 덧붙입니다. 마태오는 누굽니까? 이 기록을 한 마태오는 세관장이었, 세리였어요. 그렇죠? 세리였어요. 세리는 누구에게 세금을 받던 사람이에요? 백성들로부터 세금을 받아서 로마에게 전달해주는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이 세리 마태오에게 세금을 내던 사람이 누구였냐면 베드로였어요. 베드로는 갈릴레 호수에서 생선을 잡아서 그걸 갖다 팔고 그 돈을 마태오에게 세금을 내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오하고 베드로하고는 사이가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어요. 앙숙의 관계입니다. 아예 시작서부터 그런 앙숙의 관계였죠. 그러니까 마태오는 하여튼 가급적이면 베드로에게 불편하게 씁니다. 그래서 너는 나의 걸림돌이다. 그래서 원전에는 없는 이야기를 또 이렇게 하죠. 금방 게파라는 바위 위에 당신의 교회를 짓겠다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을 생각하는 이는 설령 그가 게파라 할지라도 그리스도에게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버린다. 버립니다. 이것을 뭐 우리말로 단 버린다고 표현했는데 뭐 그것도 굉장히 아름다운 말인데 영어로 단 deny죠. deny라고 합니다. 부정한다, 모른다 이죠. 같은 뜻으로 마태복음 10장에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는 그 deny, 똑같은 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마태복음 26장 역시 마찬가지로 deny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버린다는 말은 자기 존재의 중심으로서의 자신을 모른다고 부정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가 된다, 이런 얘기. 나를 버린다는 것이 굉장히 추상적인 이야기인데, 그런 내 존재의 중심으로서, 존재의 중심, 그러니까 나 egocentric이죠. 이 존재의 중심으로서 나 자신을 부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자신을 버리는 것이다 하고 얘기를 한다, 이런 얘기죠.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라는, 직접 십자가라는 단어를 언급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굉장히 큰 의문에 쌓였어요. 이 성서를 좀 묵상을 하면서 의문에 쌓인 게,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을까? 십자가라는 단어를 꼭 집어서 사용하셨을까? 그것이 좀 의문이었었는데, 그래서 몇몇 그 학자들에게, 그 성서신학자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다 한결같이 다 확실하게 십자가라는 용어를 사용하셨다 고 얘기를 하십니다. 십자가라는 아르메이크어로다, 예수님이 당시에 제자들과 사용했던 아르마닉 어로다는 지키파라고 합니다. 지키파. 그것이 그리스어로다 번역되어가지고는 스타우로스로 번역되어진다고 그러는데, 지키파는 그야말로 이렇게 십자가입니다. 그냥 십자가. 그 용어를 정말로 예수님이 사용하셨답니다. 그러니 학자, 막 공부 많이 하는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믿어야죠. 십자가라는 단어를 언급하신 것은 두 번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한 번 나오고요. 지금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16장에 한 번 나옵니다. 구약에서는 단 한 차례도 십자가에 대한 언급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는데, 다만 신명기 21장에 처형될 사람을 나무에 매달 경우 나무에 매달린 사람은 하느님의 저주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는 그런 언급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처형은 그리스, 로마, 이집트, 페르시아 그리고 바빌로니아 문화에서 흔히 발견되는 그런 처형이라고 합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띠로를 정복하고 그 주민 2,000명을 십자가에 처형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뭐 기원전 한 300년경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띠로와 시돈 했던 그 띠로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여기 가시기 전에, 바니아스에 가시기 전에 이렇게 한번 방문했던 그 흔적이 있었잖아요. 그 띠로에 주민들 2,000명 정도를 십자가에 처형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이 처형 방식을 시리아와 로마로부터 받아들였습니다. 로마 문화에서는 십자가형을 로마 시민이 아닌 노예나 이방인들을 경멸하기 위한 방편으로 실시하고 이어왔으나 콘스탄티누스 기원 320년경에 콘스탄티누스 대제 때 그리스도교에 대한 모독으로 여겨져서 그 이후로 더 이상 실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죽음의 죽음, 그야말로. 그죠? 십자가가 의미하는 바는 죽음입니다. 처형입니다. 처형. 단도대, 길라틴과 똑같은 처형일 뿐입니다. 1세기경 팔레스타인에서 십자가의 의미는 희생과 멍에를 뜻하는 상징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고통스럽고 모멸적인 죽음이라는 직접적인 뜻을 지닌다, 이런 얘기죠. 지금 뭐 그리스도교가 자유를 얻고 나서 계속적으로 십자가에 대해서 많이 묵상을 하고 연구를 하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렇게 20세기가 지난 지금이야 십자가가 희생이고 또 은총이고 뭐 용서이고 인내이고 심지어는 사랑이라는 뜻으로도 우리에게 전달되어지지 않습니까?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이런 의미는 전혀 없었어요. 이런 의미는 전혀 없었고 혹독한 고문의 죽음을 뜻했다, 이런 얘기죠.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자신의 사형 도구를 지고 온갖 조롱과 멸시를 받으며 죽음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죽음을 각오할 뿐 아니라 실제 죽음, 그것도 가장 모멸적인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남의 것이 아니라 바로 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는 말씀, 즉 자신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죽음은 인간 실존의 종말입니다. 더 이상의 변명이나 회복 또는 모색의 기회를 가질 수 없는 허무의 상태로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그렇죠. 또 다른 설명이 없지 않습니까? 허무의 상태로 들어가는 것이기에 이 말씀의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데 큰 어려움이 따랐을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는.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제 십자가를 지고 따름, 즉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참 가치를 이렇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그리스도 때문에 목숨을 잃는 것이며 목숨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이 길밖에 없음을 이르시는 말씀입니다. 목숨을 얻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Find it, 영어로 다 find it이라고 표현합니다. Find it, 목숨을 찾는 이 길밖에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존재의 중심으로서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때가 목숨을 얻은 때임을 가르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나를 deny, 나를 부정할 때 나를 찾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deny 할 때 find myself가 된다, 이런 얘기죠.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사는가라는 본질적인 질문을 제기하도록 하는 말씀이라고 보여집니다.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닌 다른 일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얼마나 부질없음을 누가복음 12장의 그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에 대해서 부자에서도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내 영혼아 이제 안식을 누리거라. 너는 충분히 먹을 것이 비축되어 있으니 이제 편안하게 쉬어라 했는데 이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내 생이 끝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와 명성, 권력과 지혜, 성취, 안정, 아름다움, 환희 등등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기울이고 설령 이런 것들에 근접한다 하더라도 생명을 얻지 못한다면 그 모든 것들은 일순간에 사라져지는 내 손에 남겨지지 않는 그런 부질없는 것들입니다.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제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름 뿐이고 그렇게 했을 때에 하느님의 영광을 보리라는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당신의 교회를 세우겠다는 그 믿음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는 그 자리에서, 즉 이른바 창당대회를 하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십자가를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곳에서 죽음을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교는 그렇게 좀 처참합니다. 그러면은 이곳에서 카이사리아 필리피에서 제안하는 경청과 동반은 무엇가 있겠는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clears throat> 우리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우리에게 있어서 그 착한 죽음 연습은 굉장히 좋은 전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래에 들어서 여기든 저기든 어디든 이 전통이 많이 희미해졌는데 이 착한 죽음 연습을 통해서 정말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나 자신을 부정하는 것, 나 자신을 버리는 것, 이것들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우리가 좀 더 많이 살렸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사실 죽음 앞에서는 누구도 단 하루도 앞을 내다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늘 깨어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준비, 연습, 이런 것들이 좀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나를 누구라고들 하더냐? 또 너희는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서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십니다. 이는 막연함을 걷어내고 본질적인 실체를 명확하게 재구성하려는 노력이 담긴 질문이라고 보여집니다. 나의 제자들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나의 제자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아니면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생각을 들여보려는 시도, 이것이 예수님이 제자들의 생각을 들여보려는 시도였지 않습니까? 많은 경우 이렇게 본질에 대한 탐구와 사색으로 인도합니다. 타인의 생각을 들어보려는 시도, 타인을 경청하는 그런 시도는 본질에 대한 탐색을 하도록, 그런 생각을 하도록 우리를 인도합니다. 경청의 중요성이죠. 그리스도교 안에 살고 있고 교회 건설과 확장에 참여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가장 변방에서 모든 사람을 하느님 나라의 문으로 인도하고 문을 열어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각자에게 맡겨진 역할을 수행합니다. 변방으로부터 출발하여 천상 시민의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을 만들어내도록 이 바니아스는 우리에게 제안합니다. 특히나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도 그 이야기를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변방으로 가라, 변방으로 가라. 그냥 변방으로 가서 흩어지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변방으로 가서 예수님께로 인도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예수님을 향한 성도로 온 백성을 동반해라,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바로 바니아스는 그 이야기를 한 거죠. 교회로, 변방에 세워진 그런 교회로서 예루살렘을 향하듯이 우리는 천상 시민들의 도읍을 향해서 여정을 만들어내는 그런 동반을 해야겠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내가 동반을 받든 동반을 해주든 그 예루살렘을 향하는 여정이 될 수 있도록 방향을 잡고 그런 여정을 만들어내는 것이 되겠습니다. 베드로는 그 위에 교회가 세워진 바위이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맡기셨습니다. 하늘나라에 이르는 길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의 해석과 가르침을 충실하게 따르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바니아스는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교황님에게 충실하고 그분과 일치하며 그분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슴에 새기고 또 그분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서 동반하는 것. 살레시오 회원들은 이것을 상당히 잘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 교회의 가장 충실한 그런 수도회 중 하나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니아스는 다시 한번 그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교황님과 함께하는 그런 여정, 교황님의 방향을 따르는 여정, 그것을 말하죠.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듯이 제자는 누구든 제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따라야 합니다. 하늘의 것, 영원한 생명의 우선적인 가치를 두고 천상 예루살렘의 삶을 지상에서 예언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수도자들의 삶입니다. 교회법에 나와 있는 이야기죠. 수도자가 십자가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세상 그 누구도 수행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 만일 우리 수도자가 자기 자신을 부정하고 나 자신을 deny하지 않고 내 egocentric에 묻혀서 산다면은, 내 고집을 끝까지 나를 관철하려고 애를 쓴다면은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 누구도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수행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수도자는 하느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선택하며 형제 자매들에게 그 가치와 참됨을 제안하는 동반 여정을 만들어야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령 보스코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